아, 천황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천황산에 도착했고요. 이제 아직도 목표 지점에 안 도달했고, 지금 제가 여기 걸어온 길, 오, 저 데크 따라서 등산이네 여기. 천황산에 지금 도착했고요. 여기 돌탑이 두 개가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천황재로 올라가고 더 이어서 재약산까지 가면은 거기가, 거기가 가-, 억새밭이 있습니다. 어, 재약산은 여기서부터 이 킬로미터라고 여기 써있네. 얼음골은 우측이고 표충산은 저 밑에 정면에 있단 말이야. 내려가 보자. 그러니까 표충산은 이 아, 정면에 있대. 보자. 오, 여기 경관이 너무 좋다. <laughs> 와, 시원하다. 바람 시원하다. 바람 시원하다. 시원한 바람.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올라온 등산 코스고요. 그 다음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능선, 험준한 능선이 있고, 여기는 돌탑, 사람들이 쌓아놓은 거. 그러면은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아, 이쪽으로, 이쪽 길로 가야 되네. 더 재약산 가려면. 자, 여기는 삼백육십 도 돌아보겠습니다. 야, 내가 그렇게 갈망하던 곳이 바로 여기구나. 요 지점에서 뭐, 요 지점에서 그러니까 전망, 저기 케이블카 전망대에서 여기까지 지금 일, 이 점 삼 킬로미터를 제가 걸어온 거고, 여기서부터 다시 또 이 킬로미터를 걸어가야지 재약산이 나오는 거랍니다. 오, 자, 이거 봐봐. 오, 너무 멋있다. 오, 세상에, 세상에. 오, 바람도 시원하고, 야. 그리고 저 골짜기에는 촌락들이 있고 산촌마을. 요게 내-, 재약산으로 내려가는 데크가 또 설치되어 있네. 편하겠다. 재약산 일 점 팔 킬로미터 돼 있네. 천황재는 일 킬로미터. 어, 중간, 중간에 천황재가 있다는 얘기네. 요 길로 가면은. 요, 요 길은 뭐야 그럼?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여기 산들이 이렇게 많구나. 향로산, 금오산, 천태산, 구천산, 만어산, 수연산, 필봉 이렇게 많고. 자, 자, 여기 지금 천황산에서 지금 현재 계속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아, 나를 보여줘야지 되는데. 잠깐 보자. 나를 보여줘야 돼. 자, 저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원피스 드레스, 원피스 드레스를 입고 왔고요. 그리고 고무신, 하얀 고무신, 하얀 고무신 신고 왔습니다. 원피스 드레스 입고 왔습니다. 등, 원피스 드레스 입고 등산 가능합니다. 여기 지금 현재 <laughs> 반경, 반경 오 킬로미터, 반경 오 킬로미터 사이에 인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안 했습니다. 반경 오 킬로미터, 오백 미터 아닙니다. 어, 아무도 안 보입니다. 인적이 있는 데는 저기까지, 케이블카 그 정상에 있는 전망대? 거기까지만 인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인적 없습니다. 전혀. 아무도 여기까지 걸어 올라오질 않는데. 저 지금 천황재 정상에서 산들이 그냥 삥 둘려서 삼백육십 도 계속 산들이 첩첩산중 이렇게 쌓여 있는데 그 돌고 있습니다. 그거를. 자, 돌고서 돌고 있습니다. 한 바퀴 돌았고 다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도는데 한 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다시 한 바퀴, 여기 처음, 네, 제가 여기 올라, 거슬러 올라온 길이고요. 여기까지 등산해서 올라온 길. 그러면은 여기 탑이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그 못 미쳐서도 돌탑이 하나가 있고, 아, 나 가만있어 봐. 이게 사람들이 소원 성취를 하면서 돌탑을 쌓는 것 같은데 나도 하나 쌓을까? 네. <clears throat> 근데 무슨 소원? <laughs> 무슨 소원? 아무튼 돌을 하나 올리고 오겠습니다. 아, 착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 복 많이 받게 해주세요. 자, 돌 하나 올려. 어, 올라갔다. 이야, 던지자마자 그냥 쫙 꽂히네. 자, 그리고 저기, 저기도 돌탑 큰 게 있고요. 저기는 안 올리겠습니다. 돌. 나중에 하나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그래서 여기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첩첩 쌓여, 첩첩 쌓인 산, 산을 중심으로, 산을 배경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한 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진달래 있고, 이야, 멋있다. 이건 등, 이건 등산로네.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거. 저기 봐봐.
어, 어디로 가? 아, 이 밑으로? 이 밑으로, 이번엔 요 밑으로 가보자. 아까는, 아, 참, 산, 산을 보여드리기로 했지. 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삼백육십 도 돌면서 또 등산로, 여기도 등산로, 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자. 구천산, 오치산, 산, 뭐 여러 가지 조그만 산들 많으네. 점점. 자, 구름 한 맑죠? 오늘 좋은 날씨 좋은 날이고. 여기 보라색 꽃. 그 보라색 꽃은 오늘 내 원피스하고 똑같네, 색깔이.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저기는 바위산이다. 여기는 재약산으로 다시 더 나아가는 길, 이렇게 이정표에 있다시피. 그리고 이쪽 길은 뭔지 모르겠고요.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와, 지금 떼약볕, 그냥 떼약볕, 떼약볕 햇빛 쨍쨍 찌고 있습니다. 지금 제약 천황산, 천황산 정산에, 정상에서, 정상에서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까 올라온 길 원점까지 되돌아왔습니다. 딱 이 분, 이 분 삼십 초 걸렸구나. 자, 여기 돌탑 있고.